자, 모두 여기를 주목! 풍선이 빙글빙글 돌고 배가 실시간으로 변하며 관객들의 눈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마술. 그런데 이 마술들 속임수인 줄 알았더니 더 대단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아빠의 직업은 뭐야?
마술사요.
과학으로 똑똑해지는 마술, 임종기 씨의 마술쇼에 초대합니다. 승준이도 참 좋아한다는 아빠의 직업이 궁금한데 이곳에 바로 그 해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대관절 뭔 일을 하는 분이요?
아, 여기가요, 제가 하고 있는 마술 학원이에요.
마, 마술을 가르친다고쇼? 그참 마술사 아빠라면 두말할 것도 없다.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관심 백 배인 종기 씨. 어느덧 십오 년차 마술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마술사 인생 후반전에서 그의 마술이 좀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가 공부한다는 특별한 마술이 무엇인지 어디 직접 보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부직포 마냥 거무스름한 이게 뭐요?
이게 철로 된 솜이에요. 철솜이라고 하죠. 철솜. 근데 이게 이제
철로 만든 솜을 동그랗게 세팅해보는 주인공. 아직까진 별일 없습니다. 그려. 이어서 휴대폰을 철솜 안쪽에 놓아본 뒤 비밀스런 주문을 입력하는 마술사.
하는 거죠.
휴대폰 알람이 울리자 이, 부, 불이다! 불조심! 철솜이 갑자기 타기 시작하는데요. 어머!
신기하지 않습니까?
알고 보니 철솜이 후딱 타버린 비밀은 바로 전기가 통하도록 설치된 테이블. 바닥 버튼을 누르면 전기가 지지직 하는 것이 보이는데 알고 보니까 참 별것 아니라 싱겁기도 하구만요. 어? 이번엔 쇠구슬에 정전기를 자극해 얇은 철판을 날려보는 주인공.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하는 과학이자 모두가 함께 생각해보는 마술입니다.
어, 과학적인 현상을 어, 마술적으로 이제 연출을 해서 이제 관객들에게 퍼포먼스로 보여주는 거죠.
과학이란 장르와 결합해 만들어진 그만의 마술쇼. 사실 마술 한 번은 슬쩍 지나가지만 이를 만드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다고 하네요. 물론 마술사로서도 오랫동안 활동해오며 능숙한 기술과 트릭을 가지고 있는 종기 씨. 그동안 체득한 마술들 역시 언제든 그의 손에서 술술 풀려나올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해오던 일반 마술을 잠시 접고 과학 마술이란 영역에 도전한 것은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는데요.
마술을 시작하기도 전에 아, 나 저거 알아, 나 저거 알아. 저거 우리 엄마 뭐 거짓말을 해서 사기라 그래서 거짓말 뭐 뻥이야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술사들이 마술을 어린이들에게 재미있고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보여주는데 마치 사기꾼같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마술은 단순 눈속임이 아니라 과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사람들이 즐겁게 해주는 것이야. 이것을 이제 알려주고 싶어서 이제 과학 마술을 시작하게 됐죠.
이후 해외의 다양한 자료와 그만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담아 각종 과학 마술을 연구해온 주인공. 이번엔 낑낑대며 <laughs> 풍선 다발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풍선 관람차를 보여주겠답니다. 완성된 풍선에 송풍기를 틀었을 뿐인데 어머나! 선이라도 달아놓은 듯 빙글빙글 제자리를 돌기 시작하는 풍선 다발. 아, 덩달아 종기 씨도 신이 났다. 아, 어때요? 에? 에? 어때요? 이야! 아! 이렇게 풍선들이 도망가지 않고 제자리를 도는 건 역시 과학이 담긴 마술입니다. 이름하여 베르누이의 풍선.
베르누이의 원리를 이용한 과학마술이에요.
이번엔 액체가 살짝 담긴 플라스틱 병을 이용해 공중부양을 선보입니다. 생애 처음 난데없이 하늘을 날게 된 페트병. 아, 이게 대체 어떻게 공중에 머, 머물 수 있는 것이오 이거? 어? 어이, 또 이거.
이게 뭐냐면은 어, 송풍기에서 바람이 세게 나가잖아요. 어, 흐르는 유속이 빠르면 기압이 낮아지니까 저기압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이 바깥쪽은 고기압이 되겠죠. 그러니까 고기압은 저기압 쪽으로 확 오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공중에 떠 있게 되는 원리죠. 근데 사실 이게 비행기가 뜨는 원리기도 해요.
내친 김에 우리 쭈리도 한번 해본다. 공중부양! 배울 것도 없이 십 초면 꼬마 마술사로 변신! 과학 원리도 원리지만 아이들이 쉽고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는 것 또한 종기 씨의 과학 마술이 가진 장점입니다. 과학 마술 역시 도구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만의 마술 도구 제작도 어느덧 능숙해졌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반 그냥 병이에요. 어, 유리병인데 여기다가 끈을 이렇게 매달고 반대편에는 어, 쇠추를 이렇게 달았어요.
네.
자, 그리고 어, 막대를 이용을 해서 이 줄 중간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관객들이 물어봅니다. 자, 무게가 이 유리병이 더 무거울까요? 아니면은 이 쇠추가 더 무거울까요?
보통은 유리병이라고
그죠? 어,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 왼손을 제가 놓으면은 유리병은 어떻게 될까요?
떨어질 것 같습니다.
떨어지겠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쭉 당겨서 자, 하나, 둘, 셋.
안 봐도 뻔할 것 같습니다만 불쌍한 유리병의 운명은
하나, 둘, 셋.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laughs> 아이들에게는 이런 이제 캔커피 길 가다가 이렇게 있으면 또 주, 주워서 이 캔커피에다가 물을 담고, 그래서 이건 뭐, 뭐 혹시나 뭐 실수해서 떨어뜨려도 다칠 일은 없으니까요.
네.
자, 똑같이 해서 하나, 둘, 셋 놓으면은 이렇게 감깁니다.
관성의 법칙을 이용한 건데, 예를 들어서 어, 이쪽에 있는 이 캔커피는 이렇게 무게로 해서 놓았을 때 떨어지면서 운동을 하려고 하고, 이 추는 그냥 가만히 있고 이제 운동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어, 당겨주는 힘에 의해서 이건 반작용으로 막대에 감기는 거죠.
네.
자, 보세요. 천둥 소리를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가 엄청 울리죠. 요거는 이렇게 약간 양철 울리는 그런 느낌이죠.
그의 유쾌한 상상은 오늘도 끊임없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냥 자전거 바퀴예요.
네.
이게 이제 이렇게 세우려면은 안 되잖아요. 끊으니까 절대로 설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걸 이제 과학적 원리로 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돌려요. 그러면 이렇게 써요.
과학마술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꿈이 있다는 주인공.
과학마술교육협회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이 과학마술을 어, 접목을 해갖고 초등학교 방과 후 수업에 이제 선생님들이 가서 아이들에게 과학마술을 가르칠 수 있도록 어, 과학마술 강사를 한번 양성해 보고 싶어요.
재미있고 신기한 마술을 넘어 전 국민이 똑똑해지는 마술을 선보이는 남자 임종기. 그만의 특별한 다음 마술 쇼를 기대하겠습니다.